보네요.
<laughs>
내가 봤을 때 지금 빠졌어 이거에.
거의 뭐 배그 수준으로 빠진 것 같아.
아니 근데 솔직히 개꿀잼 아님?
꿀잼이야 포트리스.
솔직히?
솔직히 꿀잼.
그니까.
내가 잘 못해서.
시작합니다.
오케이. 아 솔직히 개꿀잼인데? 나만 그러나?
맞출 때 쾌감이 좋기 때문에.
그니까. 아 슈탱을 언제 걸리는 거?
마이맵 좋죠.
아, 한조다 미친.
아 나 너무 좋아 위치.
어, 아 이거
형 수고.
야 맞아.
똘슈탱이네 이번에.
잠깐만 나 아이템 없다. 우가? 우가?
응?
<laughs> 나 아이템 없다고.
<laughs>
맞출 때 쾌감이라고 하더니.
나 <laughs> 아이템 안 사고 왔다 씨.
우리 셋 그거 해. 뭉쳐.
어!
오!
우와.
이게 뭐야?
뭐야?
대가리 풀어버리네.
아,
누구야 방금?
개잘 쏘네.
가사.
누구야?
가사 가사.
타로야?
아, 너무한 거 아니냐?
타로 잘하네?
죄송합니다.
타로가 잘 맞추네.
아니, 잠깐만요. 왜 답을 하는 겁니까, 이거?
아 나 더블 있었으면 쟤 죽었는데.
BGM 너무 평화롭다.
오징어탱님.
난 언제 활약할 수 있는 건가?
예? 고오징어님.
예?
저 우리 세 명 좀 전에 말한 지 한 10초 됐나요?
그러니까
저기요, 아니 팀전, 아 개인전은 원래 서로 서로 죽이는 재미예요.
아니니까.
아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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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
아, 팀전 아니잖아요.
한조 더블, 한조 더블 설마 이걸?
오!
오!
우와!
와!
한조
조졌다.
와
<laughs>
대기 중.
이거 조졌다. 이거 진짜 조졌다. 와 이거 와 이거 조졌다.
사무장 피 없다.
이거 인정.
막타 쳐라.
와 타로가 막타?
오케이.
야,
어?
난 언제, 아, 난 왜 안 줘, 턴.
니가 첫 바따로 해서 그래.
형 더블 헤드 썼잖아.
와, 박사형 조졌다 진짜.
아 왜 안 죽어? 아 이거 빨콩 뚝배기에 맞으면 죽는데.
죽일 뿔기다!
까 오징어 뚝배기 따버려.
아 오바야.
와.
아 미친.
아! <laughs>
아, 왜 나 안 해?
햄, 내 건드리지 마이소.
아!
아 딜 봐라 미친. 아 나 더블 있었으면 나 죽었어.
내 건드리면 죽습니다.
아니 내가 아이템이 없었잖아.
저런 말 할 때 다른 나 써서, 다음 판부터.
새끼야 바람 분다 이 새끼야. 바람 분다 이 새끼야. 이쪽으로 바람 씨게.
와
형님, 잘 생각하이소.
아, 이러면
타로야, 형 노리지 마라. 다음은 너야.
뭐다 쏘는 거야 쟤? 처음에 뽀록이었네.
형님, 일단 잘 생각하이소. 피 많은 아들 조져야 됩니다.
예?
저쪽 보시죠, 저쪽.
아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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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형 지금 걔 또 살려주면 형 다음에 죽어.
저기, 저 미사일 탱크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미사일 탱크를,
아, 왜 나부터야?
아니 그럴 애 아니야 얘들아.
지금 나도 개핀데, 아저씨.
그래, 미사일 탱크.
잘 가라. <laughs>
하.
아, 길어.
Come on. Come on.
Sorry, man. Hey, I mistake.
Fuck you. Fuck you.
와우 와우.
<laughs> 그래.
Fuck you.
와.
안 죽었어. 근데 안 죽었어.
최대 수혜자, 바로.
야 타로야 밑에 있는 애 죽여. 그냥 더블로 죽여.
아, 위에
타로야.
더블로
야, 일단 밑에
있네.
야,
죽여.
있는 애 죽여라.
유도미사일 써라, 유도미사일.
밑에 있는 사람 먼저 죽여라.
타로야, 아니다. 아니야, 타로야.
아이.
이 개새끼야.
<laughs>
개새끼야.
아, 이게 유도네?
근데 데미지가 좀 약해.
모른 척 하지 마.
네, 그런 것 같아요.
어우, 쉣.
미안한데도 알고 있었어.
저기요.
아,
이거 타로가 이겼다.
그러니까 이거 타로는 어쩔 수 없고
타로가 여기서 그냥 유도 아무것도 안 쓰고 유도만 쏴도 돼.
타로 좀 피 좀 깎아놔 볼까?
나도 타로 노릴게, 그럼.
과연.
과연 한조?
이걸 한 조각?
과연 한조? 설마?
역풍인데 과연?
가능?
머쓱.
내다한.
<laughs> 진짜 존나 못한다.
<laughs>
아, 어?
어?
이거 야, 이렇게 되면 내가
아, 야, 이거 타로 피는 깎아주자, 인간적으로.
타로 피 깎아줄게, 형.
잠깐만.
타로 죽일 수 있어.
오,
오.
우리가 타로 피 깎아줄게. 형 우승해라.
그래, 나 더블 없으니까.
타로야. 근데
타로야 지금 더블 쓰고
<laughs>
<laughs> 사사. 사사.
사사.
아,
이것도 사사.
이것도 사사.
이것도 사사, 저것도 사사.
어?
어, 개색.
와, 좋겠다.
야, 좀, 야, 뭔가 좀 잘못됐다 보잖아.
와.
아니, 뭐, 바닥 깎았잖아요, 아저씨.
이거 위험하다.
오해도 이분, 나이스야. 됐다! 됐다,
와,
아,
됐다, 됐다.
좋겠다.
가봐.
이거 각 나왔다, 이거 각 나왔다, 이거.
이거 노린 거라니까, 형. 뭘, 내가 형을 왜 노려.
째껴, 째껴.
와, 안 죽었다, 안 죽었다. 이거 한조 기회다.
개새끼 너.
한조 기회다, 이거.
유유 와가 탱크 그래.
와, 근데 기억도 해.
류요. 와.
과연, 과연?
근데 못 맞출 것 같아.
아.
망했다.
비비.
어? 맞았다.
타로야, 돈두리스?
예?
이제 와서?
타로야,
야, 아무도 믿지 마.
나 회전했다.
더블이다, 더블. 더블로.
야, 유도탄은.
그거는 사무장 죽이겠다는 거야.
어?
뭐야?
뭐야, 이 새끼.
뭐야, 왜?
왜 이래? <laughs> 막 가네.
리얼 존못 쌌다, 이건.
막 가네.
그러니까 유도탄도 못 맞추네.
한 이 정도에서 한 이 정도?
보자. 나 노리면 너 바로 죽는다.
근데 노려버렸고.
우린 돈두리스다.
아. 오케이.
그놈의 지방 덩어리 멀어졌다고.
오케이, 우린 돈두리스다.
오케이.
잘 가라.
미안하다.
<laughs>
이젠 아니다, 돈두리스.
내가 바로 죽는다 했다. 경고했었어. 타로야.
바로 갑니다.
타로야, 설마 <laughs> 설마 특수무기니?
유도로 가야 돼. 유도로 가야 편해.
아, 이거 아니야.
아, 아니야. 넌 절대 못 맞춰.
유도로 해야 돼, 너는 임마.
넌 절대 못 맞춰.
넌 안 돼.
제 상대 피가 별로 없어서 유도탄 더블로 그냥 조진대.
아, 남자는 바로 뚝배기.
닥쳐, 너가 죽어, 지금.
응, 너가 맞아.
아, 더블이면 죽는데, 쟤.
유도 더블해.
더블이 없어갖고.
더블 없어요.
나 더블 없어.
유도해, 유도.
저 보급품에 더블 있는 거 아니야?
아, 아니야, 아니야.
유도해라. 아이.
차라리 멀리 봐, 유도해.
아, 잘못 눌렀죠? 근데 맞겠죠?
좋됐다. 맞아, 전방으로 맞았다.
오, 맞았다, 저거.
맨날 잘못했다면서 다 맞춰줘요, 그냥.
아, 근데 일부러 내가 약간 오버해서 넣어. 그래야지 내가 스페이스를 덜 누르거든.
아니, 딱.
아니, 아이씨.
예.
아니, 유도를
야, 그거 아니야? 저거
유도탄도 못 가요.
미친놈이.
시체에도 lock on 된다.
아, 그래요?
어. 어?
아, 넘어가네.
어.
그 앞에 구덩이 점프해서 저 아이템 먹고 와.
어.
<laughs>
그 포트, <laughs> 저기 메탈슬러그처럼.
지랄.
좋다.
지랄.
지랄.
설마. 와, 어떻게 유도를 저렇게 못 맞추지?
와, 이걸 유도 안 하네. 어?
맞죠?
와, 끝났다.
와, 한 번 더 기회.
어, 끝났다, 이거.
와!
어?
오!
바로야.
<laughs>
예? <laughs>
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자살 될 것 같은데? 아, 아니다.
유도, 유도, 유도.
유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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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도.
어? 자살 되나?
아,
짧아, 짧아.
응, 안 맞아.
역풍이야. 아.
유도를 어떻게 저렇게 못 맞추지? 바이.
수고하셨습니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좋습니다.
저 형 돈 겁나 벌어. 좋겠다.
<laughs>